안녕하세요, 레슬링 팬 여러분, 환영합니다. 저는 빅레드머신입니다. 오늘 소식은 미스터리 선수 복귀, 비앙카 벨레어, 진더 마할, 지미 우소, 에릭 비숍 등의 소식을 준비했습니다. 함께 즐겨주세요. 첫 번째 소식입니다. WWE가 10월 26일 어느 미스터리 선수의 복귀를 암시하는 티저를 공개했습니다. 영상에는 한 남자가 걷는 모습이 담겨 있으며 화면에는 신발만 보일 뿐입니다. 그 외에는 캡션이나 추가 단서를 제공하지 않아서 신원이 미스터리로 남았습니다. 팬층 사이에서 많은 추측을 불러일으켰고 대부분 군터와 크리스 제리코, 산토스 에스코바르를 예상했습니다. 하지만 산토스 에스코바르를 복귀시키기 위해서 굳이 이러한 미스터리 티저를 공개하지는 않을 것으로 추측됩니다. 그래서 군터와 크리스 제리코 둘 중 한 명이 가장 유력해 보이며 구두와 정장 차림으로 봐서는 제리코보단 군터 쪽으로 더 무게가 실립니다. 또한 영상 마지막 부분의 프레임을 분석해보면 Saturday Night Main Event 테마곡이 잠깐 동안 미세하게 들렸습니다. 함께 잠깐 보시죠. 들으셨나요? 그렇기 때문에 영상 속 주인공이 12월 13일 Saturday Night Main Event에서 존시나와의 경기로 이어질 것이라는 추측에 더욱 힘을 싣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마크 헨리는 최근 버스티드 오픈 라디오에서 비앙카 벨레어가 손가락 부상에서 치유되고 100% 회복되면 악역으로 돌아오길 바란다고 말했습니다. 그녀는 원래 선역보다 악역을 정말 잘하는 선수라고 강조했으며 WWE가 그녀의 turn heel을 허락해 주길 바란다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진더 마할은 최근 인사이드 더 로프와 인터뷰에서 트리플 H가 지휘하는 WWE가 자신의 재능을 낭비했다고 비판했습니다. 빈스 맥마흔이 회장이던 시절에는 타이틀 매치든 코미디 코너든 자주 출전했었는데 트리플 H는 자신을 전혀 활용하지 않았다며 불만을 숨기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진더 마할은 트리플 H와의 개인적인 관계가 부족했던 것도 영향을 미쳤을 수 있다고 말했으며 생애 처음으로 완전히 잊혀지는 경험을 했었다고 강조했습니다. 최근 칩 히트에 출연한 지미 우소는 2010년부터 WWE에서 오랜 세월 활동했는데 아직도 자신을 제이우소라고 부르는 직원들이 있다고 밝혔습니다.
15년을 활동했지만 지금도 여전히 쌍둥이 동생 제이우소와 혼동되는 스태프들이 있으며 그건 팬들도 마찬가지라고 말했습니다. 이건 백스테이지에서만 일어나는 일이 아니며 지미는 일상생활에서도 혼란스러움은 사라지지 않는다고 언급했습니다. 팬들이 공개적으로 안녕 제이, 어라? 제이가 아니네, 지미네, 미안합니다 등등 자신을 제이로 착각해서 재미있으면서도 약간은 답답한 경험이라고 덧붙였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에릭 비숍은 최근 83주 팟캐스트에서 안드라데가 아직 WWE 비경쟁 상태일 텐데 어떻게 AEW에 출연했는지 의문을 제기했습니다. 만약 불법적인 간섭이 있었다면 이건 심각한 문제이며 솔직히 말해서 AEW 관점에서 놀라운 문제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안드라데가 그만한 가치가 있을 거라고는 상상할 수 없고 소송 비용으로 50만 달러, 한화로 약 7억 1,985만 원을 쓸 사람도 아니라고 언급했습니다. 결국 비숍은 비즈니스 운영 방식을 지적했습니다. 잠재적으로 토니칸이 쫓겨날 수도 있고 매우 큰 영향을 미칠 것이기 때문에 주의 깊게 지켜볼 것이라고 언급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메르세데스 모네는 많은 사람들에게 무려 12개의 타이틀을 차지한 것도 모자라서 방어전도 치르지 않는다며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그러자 AEW는 마치 이를 반박하듯이 11월 1일 콜리전에서 메르세데스 모네가 CMLL 세계 Women's 타이틀 방어전에 나선다고 공식 발표했습니다. 이어서 모네는 인스타그램을 통해서 자신이 타이틀 방어를 피한다는 뻔한 팬들의 댓글을 조롱하기도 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연말에 이탈리아에서 베스트야, 대체 무슨 타이틀이야? 베스트야 여성 챔피언십 방어전에도 출전하겠다고 말했으며 단순히 벨트만 수집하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보여줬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오모스는 TMZ 스포츠와 인터뷰에서 자신은 레슬매니아 39에서 브록 레스너에게 패배한 적이 있었는데 내년 레슬매니아 42에서 브록 레스너와 rematch를 목표로 삼았습니다. 올해 라스베가스에서 열린 레슬매니아는 정말 멋졌고 그런 멋진 무대에 출전해서 브록 레스너에게 다시 한번 도전하고 싶다는 의사를 밝혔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골드버그는 최근 마이크 버크와 함께 리얼 토크에 출연했습니다. 그는 고 헐크 호건과 마지막으로 대화할 기회가 언제 있었는지 질문을 받았습니다. 그러자 다음과 같이 답변했습니다. 나는 호건과 꽤 가까웠습니다. 항상 잘 어울렸다고 말할 수는 없겠지만 내 인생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호건은 나를 돕기 위해 최선을 다했고 분명 좋은 사람이었습니다. 항상 나를 존중해 주었습니다. 가슴이 아픕니다. 그가 세상을 떠나기 일주일 전쯤에 마지막으로 통화를 한 적이 있었거든요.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테이텀 팩슬리가 2025 NXT 할로윈 해벅에서 제이시 제인을 꺾고 새로운 NXT Women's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그녀는 30살에 생애 첫 타이틀을 획득했으며 공교롭게도 곧 생일이기도 합니다. 아마 WWE는 테이텀 팩슬리에게 최고의 선물을 선사한 것으로 보입니다. 멋진 경기였고 테이텀 팩슬리에겐 정말 감동적인 밤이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025 할로윈 해벅에서 블레이크 먼로가 공식적으로 NXT Women's North American 챔피언에 등극했습니다. 이후 그녀는 소셜미디어를 통해서 이 순간을 즐기고 있다며 커리어 최고의 순간을 기념했습니다. 사진 속의 블레이크 먼로는 새 타이틀을 가슴에 자랑스럽게 걸치고 바닥에 누워 벨트를 꽉 움켜쥐고 환하게 웃고 있습니다. 그리고 WWE에서 처음으로 차지한 타이틀, 이 순간을 절대 잊지 못할 거야 라고 글을 남겼습니다. 하디 보이즈가 NXT 할로윈 해벅에서 결국 다크 스테이트에게 패배하면서 NXT 태그팀 타이틀을 빼앗기고 말았습니다. 그들의 통치 기간은 3주도 채 되지 않았습니다. 비록 짧았지만 매트 하디는 트위터를 통해서 애리조나 팬들에게 감사의 인사를 전했습니다. 이어서 다음과 같이 글을 남겼습니다. 팬 여러분들은 정말 멋졌습니다. NXT 태그팀 타이틀을 보유하지 못하게 된 건 정말 죄송합니다. 하지만 우리의 여정은 아직 끝나지 않았고 저와 제프는 할 일이 너무 많이 남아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밤 고 브레이에게 경의를 표할 수 있게 되어 매우 기쁩니다. 사랑하고 그리워 윈덤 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좋아요랑 구독 눌러주시면 제 채널이 더 많은 사람들에게 노출된다고 합니다. 좋아요랑 구독 아직 안 누르셨다면 꼭 좀 부탁합니다. 오늘도 한 사람의 한국 프로레슬링 팬이 더 생겼다면 성공! 모두 즐거운 시간 보내세요.